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각 경전에서 하신 믿음에 관한 말씀을 소개하겠습니다. 각 경전에서 믿음에 관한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경전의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열반경에서는 큰 신심은, 크게 믿는 마음은 곧 불성이요, 부처의 성품이요, 불성은 곧 여래니라. 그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큰 신심은 곧 부처의 성품이고 이 부처의 성품은 곧 여래니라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믿음은 그와 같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 화엄경에서는 믿음은 보시가 되어 나타나서 마음의 인색함이 없게 하며, 믿음은 능히 기쁨을 낳아 부처님의 가르침에 들어가게 하며, 믿음은 능히 지혜의 공덕을 정장시키며, 또한 믿음은 능히 여래지에 반드시 이르게 한다 하는 믿음의 역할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화엄경 말씀에 믿음은 제근을 청정히 한다. 믿음은 힘이 견고하여 파괴치 못한다. 또 믿음은 능히 번뇌의 뿌리를 송두리째 뽑아버린다 하였습니다. 또 믿음은 능히 부처님의 공덕만을 지향하여 나아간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믿음이 참으로 중요한 역할을 한다 하는 겁니다. 또한 화엄경 말씀에 찰나간이라도 믿음을 낸다면, 믿는 마음을 낸다면 속히 위없는 깨달음을 증득하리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없다면 그 어떤 걸도 원도 없을 것이고 실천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결과도 당연히 없는 것이겠죠. 또 출요경 말씀에 손가락을 퉁기는 정도의 짧은 시간이라 하더라도 부처님을 독신하여 독실하게 믿어서 마음이 바뀌지 아니하면 그 복이 끝이 없어서 헤아릴 수 없을 것이다 하였습니다. 손가락 튕기는 아주 짧은 그러한 시간이라도 부처님을 깊게 독실하게 믿어 마음이 바뀌지 아니한다면 그 복이 무량하다 하는 것입니다. 또 대보적경 말씀에 믿음은 바로 부처님의 아들이다. 믿음은 바로 부처님의 아들이다. 믿음의 어머니가 바로 부처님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마땅히 믿음을 가까이 해야 한다라고 대보적경에서 말씀하셨고, 또 보살영락 본업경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불자야, 만약 온갖 중생이 삼보의 바다에 처음으로 들어간다면 누구나 믿음으로 근본을 삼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각 경전에서 믿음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염불 행자들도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믿음을 내고, 또 아미타 부처님의 영접을 믿고, 또 육방제불의 찬탄을 믿고 부지런히 염불하여 극락에 왕생하고자 열심히 염불하는 수행자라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